오래된 노후 상가주택 외벽이 균열하고 내부벽이 균열하고 지반 침하로 건물이 붕괴하면서 균열 보수 보강공사입니다. 이 오래된 노후 상가주택도 처음 건물 질 때 기초공사 미비와 또한 외벽 균열 시공 기술 미비로 또한 건물 노화로 건물 외벽이 균열하고 내부벽이 균열하고 바닥이 균열해가 외벽 균열 보수 보강공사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 아침 MBTV 특종상 서울 경기TV 출연저 100년가도 건물이 붕괴없게 꼼꼼히 공사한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부가 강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 주택상가 균열 보수 보강공사입니다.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입니다.